여기 인천 송도에서 오고, 여기 서울에서 오고. 야.
아유, 이모님, 이모님.
아유, 세창 씨.
아유, 예,
전화 많이 받았지? 어, 전화 많이 받았지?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아유, 아유.
아니, 뭐, 저기, 우리 저 경민이 형이 프로그램이나 열정 이런 것들 좀 이해해 주시고. 우리 일 어.
사실은 방송을 하면서도 준호 결혼식에 처음 봤어요. 아, 시, 실물로 처음 보고 예, 연락처를 따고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피하더라고.
아. 연기 너무 잘하잖아. 어.
<laughs> 이틀 동안
어. 전화 몇 통 받았어?
와, 아니 받을 때까지 하는 건 처음 봤었어요. <laughs> 받을 때까지 조금 무서웠어요, 사실.
요즘은 저기 채권 추심도 그렇게 안 하는데. 아, 정말.
이틀 동안 피하길래 계속 전화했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줬어요.
어, 그래.
아,
아유, 너무 고맙고.
아, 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저 세창 씨, 아유, 반가워요.
네,
아유. 예,
아, 우리
오랜만입니다.
세창 씨는 저 레이싱인데 오늘 또 어쩐 일이세요?
세창이.
네?
오늘 어쩐 일이세요?
아, 저 이렇게 뭔지 모르고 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다섯 시간.
아니,
어, 그럼.
저는 그냥
그리고 나이가 좀 미안한데 나이가 동갑 아니에요?
아, 맞아요.
쟤랑 동갑이에요.
그렇잖아, 동갑.
어, 어.
말라.
아니, 근데 또 이제 몇 년에 한 번씩 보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세창 씨라면서 근데 반야자야.
말라. 아, 말라. 반짝잖아. 세창 한번 해봐.
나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이
아니, 떨지 말고 세창 한번 해봐.
안 떨더라.
오십 넘어서 이거 옛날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나 하는 짓을 나 진짜 한 삼, 사십 년 만에 처음 봐.
그래, 세창, 세창 한번 해봐. 그래, 세창 한번 해줘.
아, 세창 씨, 우리 어쨌든 오늘 어, 즐겁게 칩시다.
그래, 씨 빼고 세창아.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예, 그래요, 예. 오래 기다렸어요.
네, 어, 한참 기다렸어요.
오래 기다렸어요. 오래 기다렸어요.
아, 오래 기다렸어요.
아우. 우리 현영이는 저기 새벽 네 시에 출발했대.
네.
그러니까.
네, 집에서 네 시에 출발했어요.
우와. 고마워.
네, 아니 근데 저는 여러분 양산 홍보대사예요.
아, 진짜로?
저 작년에 양산에서 영화 촬영해가지고 하루 또 하루라고 예, 관객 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그 영화 찍느라고 작년에 한 두 달 정도 양산에서
아, 아, 아. 하루 또 하루. <laughs> 그렇지.
양산에.
살았었어요.
아. 양산 전에는 우산 홍보대사 아니었어요?
어우 세상에. 어우 세상에.
그냥 뭐 이런 게 내일까지 계속되니까 어 그냥 그냥 있으면 되고 우리 저 오늘 저 이상한 멘트는 좀 자기가 많이 받아줘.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요? 어. 네. 왜요?
알았지?
아, 아 유치한 거?
<laughs> 어, 그런 거 좀 받아줘.
어, 어, 나 그런 거 좋아해. 맘, 맘껏 해요.
그래, 그러니까.
맘껏 해요. 예, 다 받아줄게요.
야, 아니,
어, 아이고 원희 씨.
네.
아유, 야, 아니 사실 그 원희
아,
점잖은 분.
씨는 오늘 어,
나는 나는 이 우리 원희 동생이 너무 고마운 게 제가 사실은 어, 원희도 내가 사실 결혼식장 가서 처음 봤거든.
어,
김준호, 김준호 씨 결혼식에.
예, 예, 다 셋 다 결혼식장 가서 처음 봤는데 보자마자 어이 내가 팬이라고 얘기를 했어.
어, 어, 어,
사실 팬이니까 팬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기하자마자 기회가 되면 한번 나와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랑 그 저기 라디오스타에서 만났거든.
사람이다. 예. 예.
그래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이, 그렇지. 골 중순에 봐요. 그래서 내가 어, 우리 왜 봐? 그랬더니 아, 저 김경민 씨 만났는데 야, 처음 만났는데 삼십 분을 길바닥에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그렇게 얘기했어?
어.
아니 아니 저렇게 얘기 안 했고 벌써 저한테 결혼식장에 나타나셨을 때 벌써 섭외 기운이 있다고 하면서 이건 어쩔 수가 없구나.
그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거절하려고 저 같은 게 뭔게라고 했는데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고맙지.
그래서 그냥.
아.
근데 저는 걱정이 골프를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로? 아이, 괜찮아.
남녀노소 누구나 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아니 근데 나 진짜 이 바람 부는 날 이게 파골프가 이것도 어쨌든 바람의 영향을 받는지도 좀 궁금하고.
그렇지, 그렇지.
우리 또 이제 모셔야죠.
그렇죠.
예.
어, 사실 이 파크 골프의 최연소 프로가 있습니다.
네.
남현아 선생님.
아, 안녕하십니까.
예.
남프로, 남프로. 여기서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골프는 바람의 영향 엄청 타거든요.
맞죠.
근데 파크골프는 이 정도 바람이 좀 탈 것 같기도 한데 어때요?
일단 파크 골프 공이요 구십오 그램 정도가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사 그램에서 오 그램 정도로 만들어진 골프 공보다는 많이 무겁잖아요.
음.
그래서 뭐 많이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아니,
질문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골프를 칠 때는 홀 사이즈가 백팔 밀리미터잖아요.
그렇지.
네네네.
파크 골프는 홀컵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굉장히 커요.
아, 이십
이십,
우리 가끔 이제 골프장 같은 데 가면 이제 서비스홀이라고 하는 그 정도 크기.
네, 맞아요.
아니, 그거 있잖아. 세창 씨는 그리고 사실은 거의 프로 수준의 골프 실력을 갖고 있어요.
어, 골프 잘 쳐?
그냥 티칭 프로 자격증만 따는.
엄청 잘 치네.
오늘은 진행이 몇 홀이에요?
아, 오늘부터 말 그대로 진짜 대폭 늘었어요.
그죠?
나인 홀을 정규 홀로 쳐볼 거고요.
나인 홀.
자, 그리고 이번부터 좀 달라진 우리의 점수 스코어 방식이 있어요.
네.
버디로 성공할 때는 이 점.
아, 이 점.
어.
이글로 성공하면은 삼 점.
아하.
자, 그 다음에 홀인원이나 알바트로스로 성공하면은 오 점을 드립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자, 그럼 우리 오늘 경기를 할 건데 팀은 어떻게 나누나요?
대댄지?
어? 아, 예.
그럴까요?
어, 옛날 사람.
아니, 근데 있잖아요. 여태까지 김경민하고 내가 어쨌든 본의 아니게 팀장이었는데 백 퍼센트의 승률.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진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네, 근데 실력 골프 잘 치잖아.
네.
그죠? 네, 우리 이랑이도 괜찮고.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오늘은 사실은 이세창 씨가 완전히 진짜, 이문희 씨도 안 쳐봤잖아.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어, 사실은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하고 이쪽 대결에서는 이쪽이 살짝 유리한 것 같긴 한데, 근데
골프를 안 쳐봤어요.
아니, 이렇게 가는 거예요? 팀 이렇게?
이렇게 갑시다.
어, 아니, 저는 뭐 그래서 그냥 인물로 갈게요. 저는 이쪽 인물을 택하겠습니다.
네. 주장 교체권은 없나요?
네?
형님하고 있으면 귀에 피날 것 같아.
그냥 그러려니 해.
주차장에서 만나자마자 첫 마디가 내가 오늘 너한테 욕 좀 해도 참아라.
어.
네? 어떤 욕을 하실 건데요?
내가 욕은 아니고 좀 심하게 얘기해도 참아라.
예.
이렇게 얘기했지.
코스 좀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코스까지는 이따가 승패가 결정된 다음에 제대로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팀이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긴 팀이 여행지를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아, 여행지를.
어, 그래.
힐링과 액티비티가 있거든요.
아.
여행지를 잘못 선택하면 엄청 고생하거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잘못 선...
예, 근데 사실 난 좀 걱정되는 게 김주희 아나운서가 사실 엉망이잖아. 그러니까 파크 골프는 정말 아.
아니 근데 세창 선배님이 저 보시자마자 안 쳐봤구만 이러시는 거예요.
어, 예.
<laughs>
예, 클럽을 여기 아나운서님 잡는데 야구방망이 잡듯이 이렇게 잡는 거여서 아, 이- 이분 정말 안 쳐보셨구나.
같은 팀 안 하고 싶다.
내 편만 아니면 된다. 근데 여기 계셔.
아니 근데 우리가 또 합심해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오늘 한번 파크골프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고 네. 그럼 여기서 우리 저 김경민 씨만이 할 수 있는 구호 외치면서 우리가 경기를 들어가도록 하죠.
네.
어, 구호 있어, 구호.
네, 구호가 있습니다.
이거 좀 해줘.
갈까요? 네.
어, 이거 앞에 나가서 해줘야지.
아, 갈게요. 자, 이제.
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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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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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Let's go 파크골. 예.
왜 얼굴 가려?
부끄러워.
왜 얼굴 가려?
어, 창피해. 원이야.